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는 누군가 엉뚱하거나 예측할 수 없는 행동을 할 때 사차원의 정신세계를 가지고 있다고 말하곤 합니다. 일명 똘끼가 있다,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상대가 일반적이지 않게 보이는 경우 그 차원이 서로 다른 세계에 살고 있는 사람, 그런 의미로 쓰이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그렇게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쓰는 사차원이라고 말하는 차원들의 경계는 실제로 어떻게 구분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은 바로 그 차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차원은 수학에서 공간 내에 있는 소위 점 같은 것 등의 위치를 나타내기 위해 필요한 축의 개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개념은 수학의 여러 분야에서 용도에 맞게 일반적인 형태로 사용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수학자가 아닌 일반인들 중에서 누군가 다른 차원들을 언급할 때 우리들은 마치 평행 우주와 같은 것을 생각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 평행 우주라는 것은 우리 자신과 평행하게 존재하지만 모든 일들이 서로 다르게 작동하거나 발생하는 대체 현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차원의 현실과 그것이 우리들이 살고 있는 우주의 질서에서 하는 역할에 대한 방식은 아마도 대중적인 생각과는 정말 다를지도 모릅니다. 그것을 알기 위해서 분해해서 바라보는 그러한 차원들은 우리가 현실로 인식하는 것의 또 다른 측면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세 가지 차원을 인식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 우리 우주의 모든 물체의 길이, 각각의 X축 그리고 Y축의 너비 그리고 깊이를 정의하는 차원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차원을 넘어선다면 더 많은 것이 있을 수 있다고 과학자들은 믿고 있습니다. 현재 모든 것의 이론에 가장 근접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는 superstring 이론, 즉 초끈 이론의 이론적인 틀은 우주가 열 개의 다른 차원으로 존재한다고 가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열 가지 다른 측면들은 우주와 자연의 근본적인 힘과 함께 그 안에 포함된 모든 기본적인 입자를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시작이 되는 첫 번째 차원은 많은 분들이 아시듯 하나의 선을 제공하는 그러한 차원이 없는 가상의 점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설명되고 있는 일차원적 물체에 대한 간략한 설명으로는 바로 직선이라고 할 수 있으며 길이 측면에서만 존재하고 다른 식별 가능한 특성이 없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두 번째 차원이 생겨나는데 그것은 또 다른 선들이 연결되어 이 차원의 모양이 생성됩니다. 예를 들어 이때는 삼각형이 생겨날 것이며 그 다음으로는 사각형 등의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세 번째 차원은 다시 거기에 깊이를 더하게 되고 모든 개체에게 영역의 의미를 부여함과 동시에 각각의 단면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늘을 날아가는 비행기의 위치를 묘사하는 데는 고도라는 또 하나의 변수가 필요한데 따라서 비행기의 위치는 삼 차원의 공간에 표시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의 완벽한 예는 삼 차원으로 존재하고 길이, 너비, 깊이, 따라서 부피를 가진 입방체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다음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이 세 가지 차원의 너머에는 우리에게 즉각적으로 드러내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와 현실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인식될 수도 있는 일곱 가지의 차원이 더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과학자들의 경우 앞에서 말한 세 가지 차원의 다음에 존재하는 즉 사 차원은 바로 시간을 의미하며 이것은 주어진 시점에 알려진 모든 물질의 특성들을 지배한다고 믿습니다. 자, 이제 그럼 다른 세 가지 차원들과 함께 시간상 물체의 위치를 아는 것은 우주에서의 위치를 파악하는 데 상당히 필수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물체가 일정한 속도로 어느 위치까지 도달한다고 가정을 할 때 위치 이동에 따른 그 시간은 바로 그 물체의 지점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또 다른 차원은 더 깊은 가능성을 짐작할 수 있게 작용하고 있고 이러한 다른 차원과의 상호작용을 설명하는 데에는 물리학자들에게 매우 까다로운 과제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오 차원은 어떤 곳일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 차원이 시간의 개념을 포함하게 되면서 그 다음의 차원은 복수의 시간을 가진 차원의 개념으로 생겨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다시 육 차원은 복수의 시간을 가진 오 차원의 입체적인 관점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앞서 잠시 언급드렸던 초끈 이론에 따르자면 오 차원과 육 차원은 존재 가능한 세계의 개념들이 생기는 곳입니다. 만일 우리가 오 차원까지 볼 수 있다면 우리 세계와는 다른 세계 사이의 유사성과 서로에 대한 차이점을 측정하는 그러한 수단을 제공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와 서로 다른 세계를 우리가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일 육 차원까지 볼 수 있다면 우리는 우리가 비교할 수 있는 모든 가능한 세계들의 위치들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 우주가 처음 생긴 시점에서 같은 그러한 초기의 모든 조건에서 시작했을 가능성들을 모든 우주의 비행 기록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만일 오 차원과 육 차원을 우리가 마스터할 수 있다면 이론적으로 생각하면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거나 또는 다른 미래로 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일곱 번째 차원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들은 아마 서로 다른 초기 조건에서 함께 시작 가능한 세계에 대해서 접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오 차원이나 육 차원과 서로 다른 점은 오 차원과 육 차원은 초기의 조건들이 모두 같고 그 후속 조치가 서로 달랐던 반면에 칠 차원에서는 초기 조건부터 모든 것들이 처음과 다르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서 칠 차원을 넘어 팔 차원에 이르게 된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무한대의 다른 초기 조건과 그 각각의 갈래로 이어지는 나뭇가지와 같이 갈라지는 그러한 각각 같은 수의 그러나 시작이 서로 다른 그런 우주 역사의 비행 기록들을 제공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구 차원에 접어들게 된다면 우리는 물리학 그리고 초기 조건이 모두 다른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가능한 우주의 모든 역사들을 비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드디어 열 번째 차원이자 현재 설명할 수 있는 마지막 차원인 십 차원에 들어간다면 우리는 가능한 모든 상상력들이 적용될 수 있는 그러한 지점에 도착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이 외에는 저와 같은 필멸자가 차원의 측면에서 생각할 수 있는 것에 대한 한계와 제한이 생기며 그것은 사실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우리가 인식할 수 없는 이러한 사 차원 이후에 추가적인 여섯 가지 차원들의 존재는 그것을 본질적으로 서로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끈 이론의 연관성을 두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우주 망원경을 사용하여 초기 우주에서 발산했던 빛을 관찰하면서 만일 시간을 거슬러 올라간다면 이러한 추가적인 차원의 존재가 우주의 진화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그것을 혹시라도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하며 기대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십 차원 또는 끈 이론의 모델에 따라서 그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사실이 사실이 아닌 믿음이 된다면 그것을 위해 여러 가지를 조정하고 설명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중력이 있는 입자 물리학의 표준 모델이나 우리 우주 내에 알려진 모든 힘들이 어떻게 서로 상호작용을 하는지, 그리고 다른 가능한 우주 자체가 있다면 그것이 어떻게 작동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만일 우리가 설명이 가능하려면 그것을 설명하려고 시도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식하는 세상을 밝히는 빛, 그것은 오 차원의 진동이라고 제안하는 이론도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가장 작은 입자와 관련된 초끈 이론에 대한 최근의 연구는 무려 스물여섯 개 차원 이상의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처럼 아직 추측만 무성할 뿐 그 어떤 것도 분명하게 확인되지 않은 차원의 경계는 과연 존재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가 가끔 느끼는 다가올 일에 대한 예측 또는 이미 일어난 것에 대한 감지와 같은 것, 그리고 감각적이며 동물적인 본능이라고 말하는 소위 특별한 감각을 가진 사람들이 느끼는 육감들은 어쩌면 시간의 공간 영역인 사 차원의 능력을 끌어오고 있는 것이었을까요? 그리고 항상 느껴지는 일이지만 사람들의 선택에 따른 결과가 서로 다르게 이어지고 다시 나타나듯이 어딘가에서 서로 다른 결과를 지닌 채 이어지고 또 이어지는 또 다른 현실은 이 시간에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은 아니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제 모든 판단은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